자, 보세요. 여기까지 이제 완전히 막 꿀장 뭐 이것이 완전히 다 내려와 있습니다. 야, 대단하죠? 그러면 제가 세 칸을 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그 삼십사 도, 삼십오 도가 예상되는 날씨고요. 아, 그런데 제가 오늘 벌통을 아, 저 괴상을 하러 올라가고 있습니다. 장마철이라고는 하지만은 비는 내리지 않고 폭염으로 인해서 상당히 날씨가 뜨겁습니다. 그런데 이제 벌들이, 아, 벌통 좌대까지 내려온 벌통들이 여러 개가 있어 가지고 오늘 이제 올라가서 괴상을 하려고 올라가는데요. 아, 제가 오늘 이제 괴상을 하려고 하는 통은 세 통이 있습니다. 아, 얘들은 보통 지금 최하 여덟 칸까지 올라와 있는데요. 아침, 이른 아침에 제가 올라왔는데 벌들이 지금 나와서 지금 이렇게 전부 다 선통질을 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쯤이면 벌들이 전부 다 통 안에 들어있어야 할 시기예요. 그런데 아, 이렇게 다 나와서 이 말벌까지 또 이렇게 와가지고 스트레스를 아, 받게 하네. 벌, 이 좌대 밑에 이 안에 벌들이 꽉 차 있습니다. 벌들이 안 보이냐 들어가지 못하고 밤새도록 아, 이렇게 좌대 밑에서 벌들이 전부 다가 아, 있는 모습을 보니까 좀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얘들은 이제 오늘 상태를 제가 보고 아, 사각 대박 세 칸씩을 이어서 아, 이렇게 괴상을 하는 행, 방법으로 해볼 것인데요. 얘들은 들지 못할 것 같더라고요. 한번 제가 들어서 어, 시도를 해보고요. 들지 못할 경우에 어떻게 하느냐, 제가 이제 봉강기까지 오늘 동원을 시켰습니다. 아, 이제 봉강기를 가지고 올라왔는데요. 봉강기하고 제가 배낭, 배낭도 제 키만한 배낭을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그 안에 뭐가 들었느냐, 대박이 잔뜩 들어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렇게 큰 배낭에다가 대박을 세 개씩 연결을 해가지고 여러 개를 가지고 올라왔고요. 이렇게 봉강기까지 오늘, 예, 오늘 여러분에게 봉강기로 계산하는 모습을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올라오는 길이 아주 엄청 힘들더라고요. 아휴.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아, 봉강기까지 올렸고요. 아, 이제 대박은 여기도 이제 세 칸을 제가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자, 뭐 이런 거 한번 산속에서 하려면은 장비가 아, 있어야 되고, 장비 없으면 이거 혼자 못 하겠더라고요. 왜냐하면 벌통 무게가 만만치 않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기상으로다가 아, 지역 조건상 상당히 그 가파른 곳이라서 잘못하면 아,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안 되겠고요. 대박을 세 개 이어가지고 왔는데요. 얘들이 이른 아침이에요. 이른 아침인데 벌이 지금 활동하는 모습이 굉장히 많이 보여지고 있어요. 아, 그리고 지금 벌들이 다 들어가질 못해 가지고 좌대 밑에 이런 데로 벌이 다 붙어 있는데, 얘를 한번 제가 이제 위에 돌을 치우고, 아, 얘를 이제 벗겨내고서, 아, 청개다리가 어디까지 꽂혀 있는가 확인을 해 보고요. 왜냐하면 청개다리가 이제 왜 확인을 해야 되느냐면, 이렇게 한여름에 뜨거울 때 얘들이 그 벌통과 벌집을 이어서 내려오지 않고 그냥 뜨거워서 그냥 내려오는 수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하게 되면 함부로 벌통을 다루게 된다면 봉충판, 아, 꿀장하고 그 애벌레판하고 벌들이 붙어 있기 때문에 잘못 건드려 가지고 쑥 빠지게 되면은 아주 벌통이 망가지는 그러한 그 현상이 생길 수가 있음으로 인해서 제가 청개다리가 어디까지 꽂혀 있는가, 청개다리가 꽂혀 있지 않으면 청개다리는 어떻게 넣어야 되는가, 청개다리도 뭐 아무렇게나 아무데나 이렇게 찌르게 되면은 벌한 이 벌집 짓고 내려오는데 상당히 부작용을 이룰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에게 오늘 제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림을 그려가면서, 자, 잠시 후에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요. 아, 이렇게 봉강기로 들어 올리든지 제가 한번 들어 올려서 엎어서 자, 괴상을 하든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그 겉에 씌워놨던 푸대를 벗겼는데요. 지금 청개다리가 아, 여기에 지금 위에 하나 두 칸째 꽂혀 있습니다. 그러면 얘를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 아, 요 다섯 칸째, 다섯 칸째다가 청개다리를 꼽는데, 왜 그러냐면은 얘들이 이제 그 집을 짓고 내려올 때 지금 저 대각선으로 집을 짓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조소가 내려오기 전에 미리 청개다리를 꽂아 놓는다면 얘들한테 장애물이 되기 때문에 일을 거의 할 수, 어, 일이 상당히 늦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아, 얘들이 이제 집이 어느 정도 꽂혀 있는 데까지 여기 청개다리를 두 개 박아서 제가 이제 들어보겠는데요. 얘들이 과연 그 지금 이 밑에까지 내려온 거로 봐가지고는 아, 들을 수 있을지 한번 제가 청개다리를 꽂아 놓고 한번 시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드릴로 뚫었고요. 청개다리는 이제 이렇게 돌려가면서, 아, 이제 밀면은 되는데요. 아, 청개다리를 이렇게 돌려가면서, 아, 밀어 넣으면은 되는데요. 살살 그냥 미, 밀어서 벌집이 이렇게 뚫려서 나갈 수 있게끔 밀어 넣으면 됩니다. 이걸 너무 조급하게 그냥 꾹 밀어 넣게 되면은 벌집이 나중에 벌집과 벌집들이 밀려서, 아, 붙게 되면은 상당히, 아, 안 좋은 그 저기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이렇게 돌려가면서, 아, 밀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청개다리를 집어넣고 제가 영상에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청개다리는 이제 이렇게 두 개를 제가 이제 이렇게 넣었습니다. 넣었는데 벌들이 무슨 일인가 싶어 가지고 막 기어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붙어 있는데, 아, 이게 무슨 뭐 그냥 요즘에는 그 얘들이 상당히 날카로워요. 왜냐하면 날씨도 뜨거운 데다가 또 한 가지로 뭐 집도 좁지, 그리고 뭐 이제 먹이도 뭐 풍부하게 가져올 데 없지. 그렇다고 해서 무밀기에 뭐 얘들이 뭐 꿀이라든가 화분이라든가 이런 걸 아무것도 안 가져오는 건 아니에요. 가져오긴 하는데 유밀기 때 한창, 한창 때보다는 덜 가져오기 때문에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가지고 얘들이 좀 날카로운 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렇게 할 때는 좀 날카롭더라도 살살 잘 다루면 또 괜찮더라고요. 자, 그러면 한번 제가 아, 이 벌통을 들어서 들을 수 있는가 들지 못하는가 한번 확인을 해보고, 들 수 있다면은 제가 이제 어, 내검을 한번 해보고요. 들지 못한다면 봉강기로 올려서 아, 이렇게 아래로 해서 내검을 하는 방법으로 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계산을 하기 전에 아, 저기 개미약도 보이네. 개미약도 하나도 안 물어갔네. 개미가 그동안에 이제 한 마리도 없는 개미네. 아, 이거 오케이. 잘 됐다. 그러면 이제 솜으로 한번 열어서 벌 상태를 확인을 한번 해보겠, 해보겠습니다. 벌이 어느 정도 얼마만큼 내려와 있을까 하고 확인해 볼게요. 자, 벌이 아, 완전히 바닥을 쳤습니다. 그렇죠? 벌이 이제 완전히 바닥을 쳤고요. 얘들은 뭐 더 이상 뭐 내려갈 데가 없고요. 그러면은 얘들이 이렇게 된다면은, 예? 지금 이제 그 아직까지는 얘들 뭐 이제 그 벌이 산란을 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지금은 산란방이 하나도 없어요. 비도 안 오고 하는데 산란방도 없고, 아, 이렇게 공간을 이어주지 않게 된다면은 상당히 스트레스를 더 받을 거예요. 그래서 장마가 이제는 뭐 마른 장마로 계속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세 칸을 이어서 얘들 그 산란방도 만들어주고 얘들 편하게 지낼 수 있는 공간을 확보해 주는 그런 괴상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얘를 들어보겠는데요. 과연 들릴 수 있을지 한번 들어볼게요. 못 들게 되면 봉강기를 사용하고요. 들 수 있다면 아, 제가 아, 들어 올려서 해보고요. 자, 해볼게요. 아, 덥다 더워. 저 얘들이 아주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달려드네. 자, 들어볼게요. 우짜. 아유야. 아유. 야, 안 들립니다. 와. 아. 야, 그럼 꿀이 굉장히 찼다는 얘기예요. 지금 몇 칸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 야, 꿀이 꽉 찼네. 그러면 얘가 제 힘으로는 이거 들기는 좀 무리이고요. 아, 제가 이제 봉강기를 아, 이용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울 또 다 치워야겠네. 아, 일거리 또 만들었네.
자, 오늘이 삼십오 도, 삼십사 도라는데 더운데 벌들은 아주 뭐 짜증이 나니까 달려들긴 하고 더운데 이게 뭐 하는 건가 모르겠네. 이야. 자, 이제 산속에서 이제 이렇게 봉강기를 아, 이렇게 이제 밑에 평평하게 이제 돌 같은 거로 이제 다듬어서 그 위에 이제 그 작은 그 각구목이 있어요. 그 좀 조붓한 거 그거를 이제 하나 깔아주고요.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이제 밀어 넣어 가지고 거기를 이제 이렇게 흔들어 보면 봉강기가 이제 흔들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흔들리는 쪽에다가 좀 낮은 곳에 돌을 끼워주고, 아, 이제 이렇게, 아, 평탄 작업을 이제 하는 거죠. 아유, 뭐 작업하기는 쉬워요. 왜냐하면 봉강기가 이렇게 대충만 잡아놔도 벌통 무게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조여가지고 세팅을 해서 조여가지고 들어 올리게 되면 그래도 고정이 되더라고요. 이게 뭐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산에서 사용을 할 수가 없다 그러는데 산에서 사용하기도 상당히 편리합니다. 이거 아주 좋아요. 자, 이제 봉강기를 이렇게 넣고요. 여기서 이제 이 옆에 있는 이 볼트, 아, 예를 들어 이제 그 벌통을 고정을 시키면 되거든요. 자, 자, 그럼 제가 이제 이 봉강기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자, 얘들이 대박 세 개까지 넣을 수 있을 만한 공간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봉강기를 통해서 지금 벌을 올리고 있습니다. 야, 얘들은 이제 다 올렸고요. 야, 벌들 보세요, 벌. 보세요. 야, 이 밑에까지 완전히, 와, 전부 다 대각선으로 내려와 있죠? 자, 이렇게 대각선으로. 응? 아이고, 꿀 냄새 굉장하고, 보세요. 자, 이렇게 공중에 이렇게 띄워놓고, 자, 에어건으로 한번 살살 불어볼까요? 응. 자, 이 정도만 해놓고, 자, 보세요. 여기까지 이제 완전히 막 꿀장 뭐 이것이 완전히 다 내려와 있습니다. 야, 대단하죠? 그러면 제가 세 칸을 아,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박 세 개를 제가 이제 밀어 넣을게요. 자, 벌집이 내려와서 조금만 저기 하면 달 뻔했네. 응? 자, 조금만 기다려.
자, 이렇게 이제 아, 되박을 밑에다 이렇게 세 개를 넣고요. 그래서 이제 얘들을 살살 이제 내리면 됩니다. 내려서 벌 이제 다치지 않게끔 이제 쓸어가면서 이제 제가 오늘 이 솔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살살 쓸어가면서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보세요. 대단하죠? 봉강기로 들어 올려서 이렇게 괴상을 하는 모습. 뭐 벌들한테 그렇게 큰 충격도 주지 않고 스트레스도 주지 않고 그대로 올려서 한다는 거. 자, 꿀이 여기서도 꿀이 보이네요. 꽉 찼네요. 반짝반짝하네요. 야, 대박! 볼게요.
자, 됐다. 자, 벌 날르는 거 보세요. 벌. 어? 자요. 얘 이제 집을 이제 세 칸 이렇게 이제 확보해 줬거든요. 이제 벌들은 이제 일일이 다 들어가는 모습이 이제 보여지고 있습니다. 저. 야, 대단하죠? 예? 응? 좁은 공간에서 이렇게 있게 되면은 산란방도 없고, 또 얘들 뭐 그렇다고 해서 이제 그 들지 못할 정도로의 꿀이 꽉 내려오고 여섯 줄이 대각선으로 다 내려와 있는데, 이거를 그냥 계속적으로 내비둔다면은 아, 좀 문제가 될 것 같더라고요. 혹시나 또 이제 에, 분봉열이 받아서 산란이나 또 이제 분봉이 나갈 수 있을 그 가능성도 많이 있고, 요즘 신여왕들이 나가는 것들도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제 제가 오늘 자, 이렇게 되박 세 개를 아, 이었습니다. 야, 근데 굉장히 무겁습니다. 얘들이 그 되박 백구십 하나에 요 이제 여섯 줄씩 데려와서 꽉 차게 되면 이 꿀만, 순꿀만 이 킬로그램 딱 나오더라고요. 이 킬로그램. 그러면은 지금까지 이제 이, 아, 일곱 칸까지 완전히 지금 이제 아까 보니까 꿀장까지 완전히 다 내려와 있더라고요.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을 잡았을 때 이, 칠이 십사, 십사 킬로그램 꿀이 들어있다는 얘기입니다. 야, 그러면 이제 얘들 그 십일월 달까지 얼마만큼의 이제 꿀이 저장이 될런지 한번 시청자 여러분에게 제가 낱낱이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이렇게 이제 벌통 봉강기를 이용해서 괴상하는 영상을 시청자 여러분에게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제 열 칸을 올렸습니다. 열 칸을 올리고 이제 깔깔이 바로다가 아, 이렇게 이제 고정을 시켰거든요. 아, 오늘 아주 이 대단히 힘드네요. 아, 굉장히 무거워요. 아, 오늘 봉강기를 이용해서 괴상 작업을 아, 이렇게 해보았습니다.